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모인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6월 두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도 하나님께 하나님만 생각하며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한테 예배하고 하나님만 생각하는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6월 한 달간은 변화라는 주제로 친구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거예요. 더욱더 기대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더욱더 잘 집중해서 듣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겠죠? 좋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모두 예배하기를 원해요. 우리 그러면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먼저 두 손을 모으고 믿음, 두 눈을 감고 소망, 예수님만 생각해요. 사랑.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 꼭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다 같이 말씀 제목 읽어볼게요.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잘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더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 이번에는요, 본문 말씀 읽어볼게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7절. 하나님 말씀. 아멘. 친구들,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 번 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각자 자기가 마음에 결정한 대로 내고 내키지 않는 마음이나 억지로는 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흔쾌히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 하나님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여러 가지를 두 가지씩 보여줄 거예요. 친구들이 보기에는 어떤 것이 더 좋아 보이는지, 어떤 것을 가지고 싶은지 선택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네, 좋아요. 여기 두 개의 선물 상자가 있어요. 사탕 한 개가 들어있는 선물 상자와 사탕 여러 개가 들어있는 선물 상자가 있어요. 친구들은 어떤 선물 상자를 받고 싶나요? 사탕을 좋아하는 친구라면 당연히 사탕 여러 개가 들어있는 선물 상자를 받고 싶을 거예요. 이번엔 이건 어떤가요? 여기 돌멩이가 있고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친구들이 보기에는 어떤 것이 더 좋아 보이나요? 전도사님은 여기 돌멩이보다 멋진 보석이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전도사님이랑 같은 생각인가요? 그렇다면 이건 어때요? 10원짜리 동전 한 개와 10,000원짜리 지폐가 있어요. 친구들은 어떤 것을 더 가지고 싶나요? 10원짜리 가지고 싶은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이번에는 저는 10,000원짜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전도사님이 보기엔 10원짜리 동전보단 10,000원짜리 지폐를 더 가지고 싶은 친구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사탕 하나보다는 여러 개가 더 좋아 보이고, 돌멩이보다는 보석이 더 좋아 보이고, 10원보다는 10,000원이 더 좋아 보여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만나볼 예수님은 무엇이 더 좋다고 말씀하실까요? 우리하고 생각이 같으실까요? 다르실까요? 다르다면 어떻게 다를까요? 친구들은 예수님이 어떤 것이 더 좋다고 말씀하실 것 같으신가요? 예수님이 무엇을 선택하시고 좋아하실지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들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 건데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겠죠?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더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보고 계셨어요. 부자들이 멋지고 화려한 옷을 입고 성전에 와서 자랑스럽게 하나님께 많은 헌금을 드렸어요. 여기 헌금 앞에 서 있는 이 사람도 멋진 옷을 입고 하나님께 헌금을 아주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어떤 가난한 과부가 헌금을 하기 위해 헌금함 앞으로 나왔어요. 여기서 과부가 누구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과부는 결혼한 여자인데 남편을 잃고 혼자 사는 여자를 과부라고 해요. 과거 유대 시대에는 여자 혼자 살면 부자처럼 돈을 많이 가지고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과부들은 사회적으로 약한 사람에 속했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헌금을 하러 나온 이 과부는 렙돈 동전 2개를 헌금함에 넣었어요. 렙돈은 우리가 동전을 셀 때 500원, 100원, 10원 이렇게 말하듯이 렙돈도 동전을 셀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런데 그중 렙돈은 동전 중에서도 가장 작은 액수를 셀 때 사용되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두 렙돈은 10원짜리 2개, 20원과 비슷한 돈이에요. 렙돈 동전 2개는 적은 돈일까요? 큰 돈일까요? 맞아요. 적은 돈이에요. 과부는 적은 돈을 하나님께 헌금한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보셨어요. 많은 돈을 헌금하는 부자와 두 렙돈을 헌금한 가난한 과부의 모습을 보시고 그중 한 사람을 크게 칭찬해 주셨어요. 과연 누구를 칭찬해 주셨을까요? 친구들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칭찬했을 것 같나요? 전도사님, 저는요, 헌금을 가장 많이 한 부자를 칭찬해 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예수님은 헌금을 한 많은 사람 중 적은 헌금을 드린 가난한 과부를 칭찬해 주셨어요. 어? 과부는 적은 돈을 헌금했는데 왜 예수님은 과부를 칭찬하셨던 걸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헌금을 드렸다. 어? 이게 무슨 말씀이죠? 부자가 더 많은 헌금을 드렸는데 가난한 과부가 가장 많은 헌금을 드렸다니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사람들은 많이 가진 중에 헌금을 드렸지만 이 여자는 가난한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친구들, 예수님이 누구를 칭찬하셨나요? 누구의 헌금이 더 크다고 하셨나요? 맞아요. 과부의 헌금이 부자의 헌금보다 더 크고 값지다고 과부를 칭찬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왜 적은 헌금을 드린 과부를 칭찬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헌금이 많고 적음보다 헌금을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가진 전 재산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였던 하나님을 사랑한 과부의 마음을 칭찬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헌금의 크고 작음보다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보셨어요. 부자들은 좋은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많은 돈을 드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는 헌금은 따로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헌금은 아주 적은 헌금이라도 자신의 가진 것을 하나님께 전부 드린 과부의 헌금이라고 칭찬하셨어요. 부자들은 자신이 가진 것이 아주 아주 많아요. 자신이 가진 많은 것 가운데 일부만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지만 과부는 가진 것은 별로 없지만 가진 것 중 자신의 전 재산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고 그리고 헌금을 드리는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제일 멋지고 제일 좋은 옷을 입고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요. 하지만 그 마음에 예배 드리기 너무 귀찮아, 이런 생각을 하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또 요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 중에서 조금 더 자고 싶어. 예배 드리기는 너무너무 귀찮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이런 마음을 가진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까요? 그래요? 아니에요. 예배를 드릴 때에도 그리고 헌금을 드릴 때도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가 제일 중요해요. 내 용돈은 안 돼! 엄마한테 받은 것만 헌금할 거야. 헌금 드리기 아까운데 이걸로 이따가 맛있는 간식을 사 먹고 싶은데? 하는 마음으로 헌금하는 어린이의 헌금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까요? 아니에요. 아무리 많은 헌금을 드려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세요. 친구들, 오늘 이 친구의 생일이에요. 우와! 이 친구는 생일이 되어서 친한 친구들을 다 불러서 생일 파티를 하려고 열심히 준비했어요. 친구들과 함께 먹을 음식도 많이 준비하고 내 생일 파티에 와주어서 고마워 하는 마음을 담은 멋진 선물까지 준비했대요. 이제 친구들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생일 맞은 친구의 친구들이 아이, 생일 파티에 가기 너무 귀찮은데? 친구가 오라고 하니까 그냥 맛있는 음식만 먹고 와야겠다 라고 생각한다면 생일을 맞아 파티를 준비한 친구의 마음이 어떨까요? 맞아요. 너무너무 슬퍼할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은 교회에서 친구들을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친구들이 어딜 가든 친구들과 함께 계세요.
하나님은 친구들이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나누고 함께하고 싶으셔서 언제나 하나님은 좋은 것들 다 준비하고 친구들을 기다리세요. 친구들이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기 원하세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든 친구들이 하나님께 이야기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듣고 싶은데 언제 나에게 이야기를 해줄까? 이렇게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건 정말 정말 귀찮아! 하기 싫어! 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은 너무너무 슬퍼하실 거예요. 친구들, 6월의 주제는 변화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릴 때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까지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고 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헌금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변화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세요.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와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헌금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렸나요? 정성을 다해 마음을 다해 드리지 못했다면 오늘부터 과부처럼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와 헌금을 드려요. 우리의 정성을 가득 모아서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헌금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지금까지 하나님께 예배하고 헌금할 때 기쁨으로 하지 못하고 마음을 다해 드리지 못했던 것을 회개해요. 이제부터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와 헌금을 드려 예수님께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기를 소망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서 기도할 건데 뭐라고 기도할 거냐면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과부와 같은 모습이 아닌 다른 부자들과 같은 모습이었다면 회개하고 과부와 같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고 헌금을 드리는 어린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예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기도할 수 있겠죠? 네, 좋아요. 우리 그럼 다 같이 기도할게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큰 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두 손을 모으고 믿음, 두 눈을 감고 소망, 예수님만 생각해요. 사랑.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동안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시지 않던 모습이 있었다면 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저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예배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번에는 무슨 시간일까요? 바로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광고를 들려주기 위해 광고 선생님이 오셨어요. 우와! 우리 그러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숫자 세고 광고 선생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광고 선생님!
사랑하는 석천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광고 선생님이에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광고 선생님 이렇게 머리도 예쁘게 변신했어요. 어때요? 멋져요? 그러면 지금부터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6월 주제는 변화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더운 날씨에도 마스크 꼭 착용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교회에서 만나기를 기도해요. 세 번째, 매일매일 큐티하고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면 예배에서 만나는 날 시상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그럼 광고 선생님 다음 주에 또 만나겠어요. 안녕!
친구들, 그럼 우리 오늘도 예배를 마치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번에는 공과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 들은 말씀에서는 누가 등장했었죠? 가진 것이 많았던 부자와 가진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렸던 과부가 있었어요. 우리는 누구처럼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려야 한다고 배웠죠? 맞아요. 과부처럼 이에요. 그럼 오늘 우리는 과부처럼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래서 오늘 공과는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어떠한 모습으로 예배할 건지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찬양을 열심히 하는 모습을 한번 표현해 보았어요. 어때요? 전도사님의 마음이 잘 보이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처럼 멋지게 그리고 예쁘게 그림으로 우리 친구들을 표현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언제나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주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